매일 아침 전해드리는 자동차 소식 오토캐스트 8월 17일 시작하겠습니다. 폭스바겐이 소형 SUV T-ROC의 실제 모습을 일부 공개했습니다. 지금까지 티저 영상만 공개하며 궁금증을 자아냈는데 이제 조금씩 실체를 드러내는 모양입니다. T-ROC은 오는 8월 23일 공식 출시합니다. 국내에서는 코나, 스토닉, 티볼리, QM3, 트랙스가 경쟁하는 치열한 세그먼트에 속하는 차인데 업계의 강자 폭스바겐이 뛰어드는 겁니다. 하지만 폭스바겐의 국내 시장 판매 개시 시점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. 현재는 올해 말, 내년 초 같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인증 문제에 대해서 확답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 공개한 영상의 모습은 이미 유출된 여러 장의 사진과 다르지 않습니다. 노란색의 컬러를 메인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봐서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가능합니다. 여러모로 이번 프랑크푸르트 모터쇼는 우리나라에서 경쟁할 차를 볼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. 현대기아차 역시 소형 SUV를 메인으로 올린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예전과 달리 신차는 미리 공개됩니다. 현대차, 기아차 역시 신차를 미리 국내에서 공개했고 T-ROC 역시 모터쇼를 앞두고 먼저 공개합니다. 이는 최근의 모터쇼가 실제 판매와 큰 연관이 없다는 업계의 인식 때문입니다. 한꺼번에 몰려나오는 자동차 소식보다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은 업계의 생각도 담겼습니다. 지금까지 오토캐스트입니다.